안녕하세요. 앞으로 여러분의 생활에 윤리를 담당할 여러분의 생활과 윤리 선생님 임대경이라고 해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자, 그럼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선생님 수고하세요.
반장?
네.
저번 시간 어디까지 했었죠?
구십사 페이지 사회정의와 윤리 할 차례입니다.
그럼 구십사 페이지 누가 한번 읽어볼까요? 음, 저기 맨 뒷자리 노란머리 양아치 학생 한번 읽어볼래요?
에이씨.
아니, 수업 중인데 어디 가니?
아, 화장실이요.
아, 저 그래도...
야, 형균이가 수업 끝나고 옥상으로 오래.
아, 그럼 누가 읽어볼까?
아, 나 씨발 왜 하필 그 새끼가 선생으로 왔냐고.
그니깐 말이야. 빨리 무슨 수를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러다가 우리 헌금 받는 것도 이제 못하는 거 아니냐고.
그러니까 애새끼들 더 족쳐야지 못 곤지르게. 근데 이 새끼 왜 이렇게 하나? 종친 지가 언젠데.
형, 형, 형균아.
왜 이제 와, 이 씨발라마.
아, 아, 그게.
야, 어제 가져간 이만 원 다시 줘야지.
아, 그거.
왜? 누나 피임약값으로 다 써버렸냐? <laughs> 뭘 꼬라봐, 이 씨발람이. 돈 가져오라고.
아, 이제 그만 좀 해, 씨발.
뭐? 씨발? 지금 나한테 욕한 거야? 미쳤구나, 니가.
아, 아니.
정의의 사도가 생윤 선생으로 뿅 하고 나타나니까 네가 눈에 뵈는 게 없지?
아, 미, 미안. 가족 건드는 건.
알았어, 그러면 너만 건들게. 벗어.
어?
야, 이 새끼 옷 벗겨.
선생님?
어, 그래 왔니? 다름이 아니라 내가 생윤 선생님이지 않니?
네.
우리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윤리를 책임져야 하는 입장에서 반 친구들에 대해 알아야 할 것 같아서 반장이 너를 불렀단다.
아, 네.
아까 수업 시간에 화장실 간 윤리 밥 말아먹은 양아치 같은 친구 있지 않았니?
어, 형균이요?
그 친구 윤리적으로 좀 훈육을 받아야 할 것 같아서 그러는데 그 친구 어떤 친구니?
아, 형균이는 그냥 평범한 친구예요.
평범한 애가 그렇게 수업 시간에 나가버리는 건 윤리적으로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.
아, 선생님 화장실 간 거잖아요. 걔가 속이 안 좋아서 화장실을 좀 자주 가는 스타일이에요.
아니 그래도...
선생님, 담임 선생님이 심부름 시킨 게 있어서 저 이제 가봐야 하는데.
아, 그, 그래.
그럼 가보겠습니다. 아, 피곤하다. 그냥 조용히 학교 다니고 싶다. 그래, 일 년만 버티면 돼.
야, 야, 다들 주목. 내가 이 새끼한테 받을 돈 이만 원이 있거든. 근데 이 새끼 가진 게 이 교복밖에 없댄다. 그래서 이 교복을 경매에 붙인다.
우리 기초생활수급자 좀 도와주자.
이만 원부터 시작한다. 이만 원 있습니까?
없대잖아, 이 씨발라마.
내, 내가 살게.